안녕하세요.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양창우 요셉 신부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식목일이자 한식입니다. 나무 심기는 기후위기 시대의 중요한 대응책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나무 한 그루는 연간 8kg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1헥타르의 숲은 매년 11톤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고 하죠. 건조한 봄날씨 속에서 수십 년간 공들여 키운 나무와 숲이 망가지지 않도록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신부님 계시는 그 제주도 성 이시돌 피정의 집 그 근처에도 나무와 숲이 정말 좋죠.
엄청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이시돌 피정이 집 주변으로 해가지고 편백나무, 참나무, 소나무, 그리고 제가 이름까지 알 수 없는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매일매일 그 이시돌 피정이 집 돌면서 그 엄청난 나무들이 정말 그 이산화탄소를 흡입하는데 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전체적인 대자연을 체험할 수 있으니까 그 속에서 또 하느님의 현존하심도, 자연 속에 계신 하느님의 현존하심을 너무너무 강렬하게 체험할 수 있고, 그곳에서 우리 그냥 함께 지내는 것만으로도 은총이고 축복입니다.
아, 맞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신부님. 그 성 이시돌 피정센터의 자연 피정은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연 속에 계신 <laughs> 하느님을 체험하고 만나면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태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고, 또 이산화탄소 <laughs> 이 문제가 심각한 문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곳에 정말 숲들이 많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숲을 통해서 많은 이산화탄소가 흡입되고 세상에 더 아름다워질 수 있고 더 우리가 밝고 생명력 있게 지낼 수 있죠.
맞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느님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하느님이 주신 것들을 잘 보호하고 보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와 함께 이 시간 문을 열 텐데요. 신부님 어떤 기도로 시작할까요?
예, 방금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탄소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나무와 바람 그리고 대지와 바다를 창조하신 아빠 아버지 하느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오늘은 더 많은 이들이 탄소 중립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끊임없는 탄소 배출로 인하여 이 지구가 기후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모든 세상의 피조물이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잘못입니다. 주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탄소 배출량을 0으로 만들기 위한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수많은 시민단체들이 애를 쓰고 함께할 수 있도록 그러한 정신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의식을 갖고 자발적으로 탄소 중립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뚜렷한 생각과 의식을 갖게 해주시고 우리 인간이 개발에 끊임없이 애를 쓰는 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소서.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탄소 중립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마음을 열게 해주시고 그들의 이 현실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 모든 기도 티 없으신 성모님께 온전히 의탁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는 신부님과 수녀님께서 직접 상담과 기도를 해드리고 또 말씀으로 위로받았던 체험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위로받고 싶거나 기도 청하실 분들은 전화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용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 2273-1053번입니다. 안내멘트가 끝난 후에 녹음하듯이 간단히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자동으로 잘 녹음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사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로도 계속해서 사연 기다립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 사연 주신 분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은순 비비안나 자매님 연결돼 있습니다. 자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매님.
아, 예. 아우, 신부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laughs>
<laughs> 네, 자매님.
저 평화방송 애청자고, 네, 후원자고 그렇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양창우 요셉 신부님 나와주셨고요.
네.
네, 아유, 자매님 목소리가 저희들을 아주 기분 좋게 만들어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어떤 기도 사연이 있어서 전화 주셨을까요?
네. 아, 저는 지금 2달 넘게 병원 생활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아직 좀 더 있어야 하고요.
네.
아, 제가 이제 지난 1월에 부모님 묘지가 이제 강원도에 있어서 남편과 중학교 3학년 된 손자와 함께 이제 여행 삼아서 1년에 한두 번은 이렇게 다녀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거기서 묘지 방문하고, 이제 바닷가에서 이제 하루 숙식을 하고 아침 9시에 나오는데 한 1분 정도 차가 이렇게 갔을 거예요.
네.
남편이 운전을 하는데. 그래서 가는데 갑자기 굉음이 나면서 이게 제트기처럼 차가 날아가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순간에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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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성령님, 성모님만 막 불렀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이고.
그랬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차가 시장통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에 그랬거든요.
네. 네. <gasps>
그래서 시장 한복판에서 이제 앞에 이제 외제차를 받고 또 마주오는 차를 이제 또 박았어요.
아이고.
그 차는 뒤로 밀려서 이제 가게로 들어가게 됐고요. 그런 이제 엄청난 사고였어요.
네네네.
그 이제 저희는 급발진이라고 이제 100% 아버지 아시지요?
아.
급발진인 거 이제 그렇게 계속 이제 하는데 제가 숨을 못 쉬게 아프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남편도 이렇게 쓰러져 있고 저도 이제 그렇게 있는데 이 뒤에 있는 손자가 이 차문을 열고서 나가서 사람 살리세요, 사람 살리세요 막 애가 그러는
네. <gasps> 네. <gasps>
음.
소리를 듣고 이 아이는 많이 안 다쳤구나.
네 네네네네.
아버지 감사해요. 이제 제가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이제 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수라장이 됐죠.
네.
그래서 저 사람들 많이 다쳤으면 어떡해요.
네.
누구 죽었으면 어떡해요.
어.
막 이제 아버지한테 계속 그런 기도만 계속 그냥 그 순간에도 뭐 어떤 것도 생각 안 나고 그냥 아버지 어떡해요.
네네.
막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지방이니까 응급처치를 해서 거기서 이제 앰뷸런스를 타고 이제 남편과 손자와 저는 이제 제 집이 이제 용인이니까 분당으로 가주세요.
그쵸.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분당으로 왔어요. 와서 이제 이제 검사를 했고 이제 척추가 이제 부서졌더라고요.
음. 아이고, 자매님.
갈비뼈도 이제 예, 갈비뼈도 한 대여섯 개는 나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응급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응급 수술을 하고 이제 철심을 한 6개 이제 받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제 동생 마르티나가 저 때문에 많이 울고 정말 저 때문에 기도도 많이 하고 이런 동생인데 제 손에 이제 묵주를 쥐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병실에 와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이제 누워서 이제 꼼짝 못하고 한 열흘 이상을 있었어요. 소대변 다 받아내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도 저는 이제 계속 기도를 하죠.
그쵸. 네.
이제 묵주를 들고 이제 누워서. 근데 이제 체험도 작은 체험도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이제 위안이 되는 묵주를 들고 이렇게 누워서 이제 이불 속에서 기도를 하는데 이불이 이렇게 들쳐지면서 이제 이렇게 빛을 이렇게 쫙 쏴주시는 이제 밝은 빛을 쏴주시는 것도 이렇게 체험을 했고 또 이렇게 이제 침대 주변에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이렇게 뭐 그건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이제 저는 아무것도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상태였는데 그런 위로 같은 걸 받았고 그래서 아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구나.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차츰차츰 조금씩 회복됐고 옆에 침실에 계시는 이제 그 어르신이 한 분 계셨는데 제 이제 성모상과 십자구상을 이렇게 보면서 천주교 다니냐고 그래서 그렇다고 그랬더니 아 나도 천주교 다니는데 이렇게 아파서 기도도 안 나온다 그래서 그러면 자매님 우리 세례명이 뭐예요?
네.
그랬더니 헬레나라고 그러셔서 그럼 우리 누워서라도 기도 같이 해요. 그래서 누워서 묵주 기도를 이렇게 같이 주고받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저는 회복이 되어서 이제 다른 병원으로 이제 옮기게 되었어요.
네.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되어서 이제 그곳에서 저는 이렇게 정말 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미사를 이제 문이 닫혀서 못 다녔지 주일 미사 수십 년 동안 빠진 적이 없고 이렇게 평일 미사도 직장에 안 갈 때나 이럴 때나 항상 드리고 이제 이렇게 했었는데 미사를 못 드리는 게 너무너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예수님 못 모시는 게 이렇게 마음이 무겁고 더 힘들더라고요.
네. <gasps> 아. 아, 네.
그래서 구역장님한테 전화해서 저 병자 성사 좀 달라고 그랬더니 이제 알겠다고.
네. 아.
근데 그리고 전화 끊고 났는데 이제 같은 병실에 계신 앞에 자매님이 아유 나도 10년 전에 세례를 받았는데 이렇게 5, 6년 전부터 냉담을 하고 있다. 너무 몸이 아프니까.
네네네.
그래서 아 그러세요. 세례명이 뭐예요? 그랬더니 아네스라고 하셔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저를 병자 성사주로 신부님이 오실 건데 성사 보고 성체 영하고 하실 수 있겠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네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래서 구역장님한테 다시 전화를 드렸더니 구역장님이 이제 신부님이 이제 세례명이 뭐냐 또 교적이 어딨냐 이제 이거 물어보셔서 이제 대답을 해드렸더니 해주시겠다고.
<gasps> 네. 네.
그래서 이제 신부님이 오셨어요.
음.
구역장님하고 이제 자매님 몇 분하고 오셔서 이제 그 자매님, 아네스 자매님한테도 정성스럽게 저 병자 성사 주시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다 해주셨어요.
네.
그게 너무너무 감사했고 제가 이제 묵주가 하나 있어서 그 자매님한테 드리면서 우리가 언제나 기도하고 살자고, 우리는 어차피 이 세상은 잠깐 왔다 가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천국에서 우리 자매를 살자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신앙을 좀 나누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또 회복이 됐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다른 병원을 또 옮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네네.
한의원으로 이제 옮기게 됐는데 그곳에서 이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어떤 자매님이 물을 뜨러 나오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물 뜨러 나와서 이제 어떻게 이렇게 다쳤냐 이제 서로 얘기 주고받고 하다가 제가 이제 이 뉴스에도 나오고 이것도 보여드리고 그랬더니 어우 저기 이렇게 큰 사고 하나 났는데 아무도 죽지 않고 이렇게 크게 다치지 않고 이거 손자도 털끝도 안 다친 거는 누군가가 도와줬다는 거예요.
네. 음. 어. 네. 음.
그래서 아, 그분이 저는 천주교 신자인데 하느님이 도와주셨죠.
음.
예수님이 도와주셨죠. 이제 제가 그랬더니 당신도 천주교 30년 전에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도 할 줄 몰라서 어떻게 다 성당을 못 다니게 됐는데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아, 그래도 저랑 같이 기도하자 그랬더니 성호경도 못 끊는데요. 그래서 세례명이 뭐예요?
음.
그랬더니 수산나라고 해요. 그래서
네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종이에다 적어갖고 성호경 긋는 것도 가르쳐 드리고 묵주도 이제 또 저한테 하나 있어서 또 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기도를 이제 좀 가르쳐 드렸죠.
음. 아. 네. 네.
그랬더니 당신도 너무 좋다고 해서 이제 우리 다음에 또 몸 회복되면 만나자고 이제 이렇게 하고 저는 또 다른 병원으로 이제 오게 되었어요.
음. 아.
또 이제 네 번째 병원에 와서 이제 거의 회복이 되는 상태예요.
네 번째.
그러셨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너무 감사하는 거는 남편이 엄청난 사고를 이렇게 당했잖아요.
네. 네.
어떻든 이제 저희는 이제 100% 차량 결함이라는 걸 알고 급발진이라는 걸 알지만 인정은 안 되잖아요.
네. 음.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전화가 와서 경찰서에서 전화 와가지고 조석구미로 회복되면 와라.
음.
근데 지금 너무 큰 사고였기 때문에 벌금도 많이 나오고 벌점도 많이 나올 거다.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알겠다고 그래서 이제 한 달 넘어서 이제 남편이 이제 거기를 갔어요.
아이고. 음.
강원도에 갔는데 사람도 그 막 차가 전복되고 막 시장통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네. 네네.
누군가가 목숨을 잃었으면 어떻게 하나, 엄청 많이 다쳤으면 어떻게 하나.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날마다 이제 아버지한테 기도를 드리고 이랬죠.
음.
근데 경찰서에 갔는데 그 사람 그 경찰서에서 그러더래요.
네.
아, 사람도 많이 안 다쳤고 3명 다쳤는데 2주씩밖에 진단이 안 나왔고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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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기절.
그랬으니까 저 이제 보험 처리도 잘 됐고 그랬으니까 아, 벌점을 조금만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네. 음.
음,
하더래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러고 이제 남편이 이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전화가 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아유 그냥 저기 무혐의 처리됐어요.
음,
어.
혐의 없음으로 처리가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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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종결 지어드릴게요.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연락이 왔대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이제
음,
네.
우편물이 왔더라고요.
아우, 다행이에요.
음.
무혐의 처리됐다. 이제 종결 짓겠다.
네, 네.
이렇게 아무 벌점도 벌금도 없이 해서 아, 이거는 100% 아버지께서 해주신 거예요.
음.
그래,
제가
<laughs>
맞아.
막 그렇게
기적이죠, 기적. 예?
네, 네.
예, 예.
기적이었어요.
맞아요.
저만 이제 10주 이상 나왔는데 저도 이제 처음에는 트라우마 때문에 정신과 약도 많이 먹고 이제 예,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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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잠을 못
음.
충격받으셨겠어요. 예.
네, 잠을 못 자니까 이제 수면제도 먹고 그랬는데 제가 언제까지 약에 의존할 수는 없고 저도 이제 열심히 일하면서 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버지 저 약 이제 안 먹었고 이제 그냥 이렇게 지낼게요.
네. 그쵸. 맞아요.
아버지 치유해 주세요. 이제 이렇게만 기도하고 그냥 네.
네. 아우, 자매님.
놀라워요. 어.
지금 예, 해피엔딩으로 이렇게 잘 마무리돼서 천만다행이지 정말 너무 큰 사고 너무 큰일 날 뻔했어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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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우, 신부님 우리 자매님께 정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죠.
네. 잘, 예. 맞습니다.
그죠?
네, 네, 네.
감사드릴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와중에 이렇게 큰 사고인데 아무도 다치는 분들도 안 계시고,
네. 네. 맞아요.
네.
네.
돌아가시는 분이 안 계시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 고통 속에 그거 한번 다치면 트라우마도 엄청나게 큰
아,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거거든요. 근데 그 트라우마 속에서도 우리 자매님이 이렇게 평화방송에 기도를 부탁해 연락하셔서
네, 네.
네.
함께 있었던 일을 신앙 간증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우리 자매님을 통해서 보여주시는데, 또 그 고통 중에 병원에 계시면서 또 선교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헬레나, 아네스, 수산나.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냉담하시는 분들 만나서
<laughs>
맞아요.
이제 냉담자도 해도시키고 그다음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데 그 참 놀라워요.
네. 네.
어떻게 마음이 그렇게 생기셨어요? 우리
맞아요.
그냥 제가 그냥 네.
자매님 어떻게 그 분들을 뵀을 때, 응,
네네. 제가 평소에도 뭐 정말 저는 정말 보잘것없고 이렇게 그런데 정말 저는 이제 정말 양창우 신부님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제 저 성령기도회를 이렇게 좀 많이 하고, 예,
음.
네.
철야기도도 좀 많이 했었고
아.
아,
이랬거든요.
네.
아, 그래. 오늘 이것도 정말 하나님께서 <laughs> 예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주님이 전부예요라고 이제 그렇게 살지도 잘 못하면서도 저는 주님이 전부예요.
네.
성모 엄마 많이 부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을 나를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대답해주고 이 말씀이 저에게 이렇게 완전히 적용된 것 같고요.
네, 네.
로마 이제 지금 끝에는 이제 해피하게 이렇게 되는 게 로마서 8장 28절의 그 말씀이 그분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 받은 이들은 모든 <laughs> 것이 함께 작용해 선을 이룬다는 그거를 완전히 보여주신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저를 위해서 또 구역장님과 안나 형님이 이제 저 남편하고 손자하고 이렇게 손자가 이제 복사도 한 5, 6년 섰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중학교 3학년 되면서 공부하겠다고 이제 2학년 말까지는 쓰고 이제 공부하겠다고 그랬거든요. 신부님들 인사하고 이제 그만하는데 구역장님, 안나 형님이 이제 계속 반찬을 이제 할아버지하고 손자하고 둘이 생활하니까 반찬 사골까지 과서 갖다 주시고 뭐 또 요번에 형제 자매 뭐 이런 분들의 사랑을 뭐 가족은 뭐 물론이고 네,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 사랑을 참 나누면서 이제 제가 회복되면 많이 나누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렇죠. 네. 맞아요. 우리 자매님 사랑 많이 받으셨고 또 그만큼 주님을 평소에 사랑하셨네요. 뭐 성소가 줄줄 나오고.
맞아요.
예, 신부님.
성경 말씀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병원 생활을 하시면서도 직접적으로 비신자분들 만나서 선교하시고 또 아픈 가운데서 묵주기도 계속 봉헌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러고 난 후에는 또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도 받으시고 또 그걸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인 것을 깨닫는 것도 대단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대단한 거예요.
네, 자매님 제가요.
네.
주님이 전부예요라고 하신 말씀을 여기다 적었어요. 주님이 전부예요라고.
네.
<laughs> 네, 감사드리고요.
아,
예, 이제 신부님께서 우리 자매님과 자매님 가정을 위해서 감사기도와 기도 맞춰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저를 간병해 주신 또 실비 언니도 저를 위해서 기도 정말 많이 해주셨고, 아, 너무 많아요.
네. 네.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께.
네. <laughs>
예.
그러니까
네, 그럼 신부님과 저희 모두 함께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주님 예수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하여 엄청난 충격과 정말 너무너무 당황스럽고 복잡함 속에서도 당신께서 모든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어 그 엄청난 차량 사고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돌아가시는 사람 없이 건강하게 회복되어 가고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께서 친히 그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비비안나 자매에게 당신 성령을 부어주시어 지금 고통 중에 있고 회복되고 있는 모든 육신적인 질병과 그리고 정신적인 트라우마로 겪고 있는 그 아픔들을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또한 그 사고로 인하여 다시 회복하고 있는 또 다른 분들에게도 자비하신 예수님, 당신 치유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 그들이 더욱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고 속에서도 다치지 않았던 많은 분들에게 주님 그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비비안나 자매가 만났던 병원에서 만나서 신앙을 다시 찾게 되는 그 자매들을 축복해 주시어 믿음으로 튼튼하게 해주시고 비비안나 자매를 통해서 당신을 체험하고 만나는 귀한 잊지 못할 신앙을 회복하는 그 기회로 그들의 마음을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의 건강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 또한 우리 비비안나 자매를 돌봐준 간병인을, 실비아 간병인을 축복해 주시어 그의 가정과 그가 하는 모든 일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비비안나를 자매님을 통해서 당신께서 함께 계시고 당신께서 그의 삶 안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신 당신의 사랑에 찬미와 영광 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의 보호자이신 성모님께 온전히 의탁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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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아멘. 네, 신부님과 함께 감사기도 바쳤습니다. 자매님 어떠셨어요?
마음이 그냥 울컥울컥 하면서 <laughs> 눈물이 나네요.
네, 그러시죠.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매님.
아유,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정말 우리 자매님께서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 굳센 믿음이 있으셔서 또 평상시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고 하느님과 관계가 아주 좋은 관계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계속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자매님, 저 이 사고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시장통으로 팍 들어가는 그 뉴스 본 것 같은데 우리 손자, 중3 손자 안 다쳐서 너무 다행이고요.
아유, 너무 감사해요.
네, 그 하느님의 은총 계속되길 저희가 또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자매님 오늘 귀한 사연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산나 자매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 바쳤습니다. 특히 오늘은 감사기도 간절히 바쳤던 날인데요. 네, 이제 신부님께서 마음 담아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시간이죠. 어떤 선물일까요?
네, 오늘의 말씀 선물은 필리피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네. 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아멘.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아멘. 네, 네, 신부님.
이 말씀 생각하니까 비비안나 자매님 딱 떠오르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오늘 사연에 또 딱 맞는 감사의 성서 구절을 신부님께서 골라주셨습니다. 신부님, 이렇게 감사할 일이 있을 때 감사기도 바치고 그렇지 않을 때에도 또 감사기도 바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기도 마찬가지예요. 최고의 기도 중에 한 가지가 감사드리는 겁니다.
네.
감사기도입니다. 네.
네, 네, 네. 신부님, 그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셨는데 와서 감사기도 바친 병자는 하나밖에 없었다. 네, 이런 나병 환자, 예, 그런 성서 말씀도 있잖아요.
그렇죠. 나병 환자. 예, 맞아요.
네, 잊어버려요.
우리가 잊어버리죠. 그죠? 잊어버리죠.
맞아요. 네, 네, 네.
잊어버리고 그 기쁘면 기쁨으로 끝나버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 내가 받은 은혜로 <laughs> 다 잊어버리고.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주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또 감사하는 거를 기도뿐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신부님. 오늘도 감사의 마음 잊지 않는 하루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양창우 요셉 신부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